네, 안녕하세요. 채널A 이상원입니다. 다른 현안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.
네.
그 십오일 열리는 국민임명식에 박근혜 전 대통령과 김옥숙, 이순자 여사 등도 불참의 뜻을 전했다고 하는데 이 사실이 맞는지 여쭙고요. 또 보수 진영 인사 중에서 좀 참석을 밝히신 분이 있는지도 여쭙습니다.
네, 그 두 분은 어, 조금 연세도 있으시고 건강상의 이유로 참석하기 어렵다라고 밝히신 것으로 어, 정무비서관실에서 제가 전달받은 바 있고요. 그리고 다른 보수 인사분 초대가 어디까지 됐는지 그리고 초대에 어떻게 응했는지는 제가 미처 다 확인은 못했습니다. 아마 내일 정무수석께서 따로 브리핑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좀 더 확인이 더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. 국민임명식의 이름처럼 많은 국민들이 참여해서 어, 대통령을 임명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그 외에 많은 국민들이 참여하는 것 자체가 좀 더 의의가 있는 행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긴 합니다.
네, 대변인님, 뉴시스 김경록입니다. 질문이 두 가지인데 한 가지는 아까 비서실장님께 사실 여쭤봤어야 되는데 질문을 놓쳐서 지금 여쭤보는데요.
음, 네.
그 공정위원장 후보자 임명하시면서 어, 국정 철학을 치밀하게 구현할 경제검찰의 새 후보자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이 경제검찰이라는 게 어떤 인식에서 나온 표현일지 한 가지 일단 여쭤보고요. 그리고 아까 재정전략 간담회에서 이제 공공기관을 통폐합하겠다는 것을 이제 다음 목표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, 이거는 목표하는 수치가 있- 있는 있으신 건지 어, 공공기관 통폐합을 대대적으로 해야 한다고 밝힌 배경이 있으실지 여쭙습니다.
뭐 첫 번째는 그 인사 과정이라던가 그리고 인사에 대한 그 표현 모두 비서실장에서 쓰신 거라 저한테 묻는 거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고요. 두 번째, 공공기관 통폐합이란 표현을 쓰신 의미는 어, 좀 방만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러나 이제 공공기관이라는 이유만으로 어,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재정의 부담이 된다라는 의미가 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더 이상 현대적인 의미 혹은 동시적 의미에서 어, 존재 자체가 어, 조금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곳이라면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과감하게 통폐합할 필요가 있다라는 게 대통령의 평소 생각이시고 그 평소 생각에 대한 반영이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. 이걸 목표 개수를 생각하고 채우는 그런 개념은 아니고 그 명실상부한 개념의 공공기관인가 이것이 더 중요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